어찌 처결하면 좋겠는가?
아비의 죄를 덮으려 조정을 기망한 죄, 감히 용자를 논하며 전하의 심기를 어지럽힌 죄, 참형으로 엄히 다스려야 할 것이옵니다. 모든 죄를 자백하고 죽기를 청한 유울담에게는 전하께서 이미 참형을 명하신 바 있사오니 어서 속히 이들 부녀의 형을 집행하시어 왕실의 위엄을 보이시옵소서.
그럼 나의 죄는 어떠하오? 신성한 태조대왕 단지를 파자하고 몰래 복원하려 한 나 역시 참형을 당해 마땅한 것이오.
아래없기 송구하오나 마마, 마마께서는 전하께서 명하신 문의 출송의 이유를 따르셔야 할 것이옵니다.
전하, 저처럼 태어나면서 어미를 잃은 아이입니다. 아비를 살리려 눈물로 그릇을 만든 그런 아이입니다. 소자, 아바마마께서 선정을 베푸실 거라 믿사옵니다.
지금부터 처결하겠노라. 네가 만든 이 그릇은 조악하기 그지없다. 거칠고 투박하며 대왕의 품격에 어울리지도 않는다. 하나, 이 나라의 근간은 효와 충이다. 아비에 대한 효가 곧 나라의 충일터. 아비를 살리기 위해 죽음을 무릅쓴 너의 효성이 과인의 마음을 움직였으니 약속대로 너의 아비 유울담의 죄를 사하여 주겠다. 또한 대왕의 품격에는 턱없이 모자라나 과인의 마음에는 세상 그 어떤 그릇보다 차고 넘치는 흡족함이 남았다. 하여 너의 죄 또한 사하여 주겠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, 전하.
전하, 아니 되옵니다.
경들은 저 어린 것의 죄를 탓하기에 앞서 자신들부터 돌아보도록 하라! 아니 너는 문해출성의 명은 거둘 것이네. 당분간 자숙하고 근신하거라.
성은이 망극하옵나이다, 전하.
전하!